전 세계를 사로잡은 트로트 전쟁. 미스터트롯3 TOP7 BEGIN 출연자 수익 순위 전격 공개, 트로트 제왕은 누구인가? 2025년 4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는 트로트 신드롬의 중심, TV조선, 미스터트롯3. 그 역사적인 TOP7 BEGIN 무대 이후 팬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단 하나였다. 누가 가장 많은 수익을 올렸는가? 그리고 마침내 TOP7의 수익 순위가 공개되며 또 한 번의 트로트 지각 변동이 시작됐다. 7위 천길, 추길, 월 수익 약 2억 8천만 원. 무대 위에서 맑고 투명한 첫 소절이 흘러나오는 순간 모든 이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에게 멈췄다. TOP7의 막내, 그리고 가장 순수한 감성을 지닌 천길은 나이만큼이나 신선하고 깨끗한 에너지로 무대를 밝히는 존재다. 아직은 수익 면에서 형들과 비교해 낮은 편이지만 그의 진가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특히 젊은 감각과 시대를 읽는 센스로 SNS에서 가장 빠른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그를 중심으로 형성된 Z세대 팬덤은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점은 최근 어린이 트로트 교육 콘텐츠 모델로 발탁되며 트로트를 배우는 세대와 트로트를 부르는 세대를 연결하는 새로운 가교 역할을 시작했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한 활동 영역 확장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세대 간 연결성과 미래 가능성을 여는 상징적 행보다. 그의 부드럽고 편안한 음색은 어린이부터 노년층까지 폭넓은 세대에 친근하게 다가가며 브랜드 이미지와 교육 콘텐츠 모두에 안정감을 더하고 있다. 천길은 현재를 빛내는 스타라기보다 미래를 설계하는 예비 전설이다. 월 수익 약 2억 8천만 원이라는 숫자보다 더 주목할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확장성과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다. 그는 지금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걷고 있다. 그리고 그 이름처럼 천천히 길을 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6위 주혁진, 추혁진, 월 수익 약 3억 5천만 원. 뜨거운 박수 소리보다 더 값진 것은 무대 위 가수의 땀방울이다. 열정 트로터 주혁진은 그 누구보다 무대에 진심이고 노래에 인생을 걸었다. TOP7 중에서도 가장 많은 라이브 공연을 소화하며 별표 별표, 하루도 쉬지 않는 남자, 별표 별표라는 별명을 얻은 그는 전국 방방곡곡을 직접 발로 뛰며 관객을 찾아 나서는 현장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화려한 무대 조명보다 객석의 눈빛을 더 사랑하는 그는 대도시보다 오히려 소도시에서 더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작고 낡은 공연장일지라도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심으로 채워지고 관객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는다. 특히 소극장 콘서트는 매회 매진 행렬을 이루며 지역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를 만들어냈고 이를 통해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도 형성됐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주혁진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그의 다정한 인간미다. 그는 매달 팬들에게 자필로 편지를 써보내며 손글씨 한 줄 한 줄에 감사와 사랑을 담는다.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진짜 소통과 연결을 꿈꾸는 가수이기에 그의 팬들은 가수 주혁진보다 사람 주혁진을 더 아끼고 믿는다. 월 평균 수익 3억 5천만 원이라는 숫자도 결국 그의 열정과 땀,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과물이다. 주혁진은 오늘도 무대를 향해 걷는다. 그리고 그 길 끝엔 늘 누군가의 진심 어린 박수가 기다리고 있다. 5위 남승민, 남승민. 월 수익 약 4억 3천만 원. 무대를 빛내는 건 늘 화려한 조명만이 아니다. 때론 진심과 정성, 그리고 한결같은 태도가 더 큰 감동을 만든다. 성실의 아이콘 남승민은 바로 그런 존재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그는 여전히 반듯하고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는 예의 바른 청년으로 통한다. 이러한 그의 꾸밈없는 진정성은 자연스럽게 팬들에게도 전해졌고 특히 중장년층과 실버 세대의 절대적인 지지를 이끌어내며 트로트 본연의 감성과 깊이 있게 연결되었다. 그의 노래는 화려하지 않지만 정겹고 따뜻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어느새 어린 시절 골목 어귀나 할머니의 부엌을 떠올리게 만든다. 이러한 감성은 광고계에서도 주목받아 건강식품, 가전, 보험 등 실버타깃 광고 시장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의 팬미팅은 의외로 가장 먼저 매진되는 티켓 중 하나로 무대와 가까이에서 만나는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직접 경험하고자 하는 팬들의 열기가 매번 뜨겁다. 월 평균 수익 약 4억 3천만 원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결과일 뿐, 그 이면에는 성실이라는 두 글자로 일관된 한 사람의 인생이 녹아있다. 남승민은 화려하게 튀지 않아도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방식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리고 지금도 그는 무대 위에서 한 곡 한 곡의 정성을 담아 진심의 트로트를 부르고 있다. 4위 천록담, 천록댐. 월 수익 약 5억 9천만 원. 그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한편의 시였다. 천록담은 신비로운 트로트 보컬이라는 수식어답게 흔들림 없는 감정선과 깊은 울림을 지닌 창법으로 단숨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 그는 조용히 등장하지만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모든 공간은 그만의 서정적인 기운으로 물들기 시작한다. 화려한 기교보다 진심 어린 감정 전달에 집중하는 그의 스타일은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가 아닌 한편의 예술로 승화시키기에 충분했다. 한 인터뷰에서 무대는 내 시이며 노래는 내 붓이다 라고 밝힌 그의 말처럼 천록담의 무대는 매번 새로이 쓰이는 음악과 감성의 서사시다. 이러한 독특하고도 깊은 예술 세계는 트로트를 넘어 공연예술 전반으로 확장되었고 뮤지컬 무대는 물론 예술 공연이 중심에서도 그의 이름이 자주 오르내리게 되었다. 최근에는 그 특유의 목소리와 감성을 살려 다큐멘터리 내레이터로도 활약하며 관객의 마음뿐 아니라 스크린까지 사로잡고 있다. 그의 활동 범위는 음악을 넘어 문화 전반으로 넓혀지고 있으며 그의 비례의 월 수익 또한 약 5억 9천만 원에 달하는 수준으로 고공행진 중이다.
철록담은 오늘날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디까지 예술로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며 그의 여정은 지금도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세상을 감동시키고 있다. 3위 최재명, 초이 제 마이영, 월 수익 약 6억 5천만 원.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수많은 조명이 꺼지고 단 하나의 미소만이 빛났다. 눈웃음 요정, 그리고 트로트계의 박보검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외모를 뜻하는 것이 아니었다. 최재명은 타고난 비주얼에 머무르지 않고 매 곡마다 새로움을 창조해내는 음악적 감각과 표현력으로 진정한 스타의 길을 걷고 있다. 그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드라마 제작진부터 광고주, 패션 브랜드까지 전방위 러브콜이 쏟아졌고 그 결과 단기간에 15건의 방송 출연 계약을 체결하는 기록을 세웠다. 그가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상승하고 그가 입은 옷은 곧 유행이 되며 최재명 효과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날 정도다. 아직 24살, 많은 이들이 시작점에 서 있을 나이지만 그는 이미 정상에 올라 눈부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점은 그의 팬층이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최근에는 중국 팬클럽이 창단되며 본격적인 글로벌 행보를 시작했고 차세대 K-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월 수익 약 6억 5천만 원이라는 수치는 그의 인기와 파급력을 숫자로 증명하지만 최재명이라는 이름이 가진 잠재력은 그 이상이다. 그는 지금 전통과 현대, 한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트로트의 미래를 노래하고 있는 중이다. 2위 손빈아, 선빈아, 월 수익 약 7억 2천만 원. 한번 들으면 결코 잊을 수 없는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단 한 소절만으로도 마음을 울리는 감성의 깊이. 손빈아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노래를 그리는 예술가이며 감정을 연주하는 시인이다. 무대에 서는 순간 조명이 켜지기도 전에 이미 분위기는 그의 것이 되었고 관객의 심장은 그의 한숨에조차 반응하기 시작했다. 음색 천재라는 수식어는 그의 음악 세계를 설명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 특히 이번 시즌 단 한 명뿐이었던 자작곡 결승 진출자로서 손빈아는 진정성 있는 음악성과 독보적인 감성을 증명했다. 그가 직접 작사 작곡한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도를 인정받았고 곧바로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하는 쾌거로 이어졌다. 이어진 드라마 OST 제안은 단 5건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이름을 중심으로 음반계가 들썩였다. 광고계 역시 빠르게 반응했다. 특히 감성적 이미지와 깔끔한 외모를 앞세운 뷰티 브랜드와의 협업은 트로트와 K-뷰티의 경계를 허문 파격적 성공 사례로 남았으며 그 결과 손빈아는 트로트계의 아이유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월 평균 수익 7억 2천만 원. 그러나 그보다 더 값진 것은 손빈아라는 이름이 감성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의 중심으로 떠올랐다는 사실이다. 그는 지금 음악 그 이상의 이야기를 쓰고 있다. 1위 김용빈, 김용빈. 월 수익 약 9억 원. 트로트는 내 운명이다. 압도적인 실력과 팬심을 모두 사로잡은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TOP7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티켓 파워를 자랑하며 매 공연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있는 김용빈은 그야말로 무대 위의 제왕이다. 그의 목소리는 전통의 정서를 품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아우르며 마치 시간과 장르를 넘나드는 듯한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 유려하게 흐르는 창법과 감정선, 그리고 관객과 눈을 맞추는 한순간의 시선조차도 깊은 울림을 남긴다. 이러한 예술적 표현력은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일본과 동남아 팬덤의 폭발적인 성장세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현상으로 평가된다. 그 결과 김용빈은 단 3개월 만에 글로벌 투어를 성사시켰고, 투어 수입과 CF 계약을 합산한 월 평균 수입은 약 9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무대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가 된 그는 나는 트로트로 세계를 바꿀 것이다 라는 포부처럼 K-트로트의 세계화를 현실로 이끌고 있는 진정한 선두주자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새로운 전설이 쓰이고 있으며 김용빈의 이름 석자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트로트 아티스트로 굳건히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 이제는 하나의 글로벌 산업. 이번 TOP7의 수익 순위 발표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경쟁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진화하고 있는 K-트로트의 힘, 그리고 그 중심에 선 7명의 주인공들의 열정과 가능성이 응축돼 있었다. 미스터트롯 3위 무대는 이제 더 이상 국내 경연 프로그램이 아닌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 음악 산업의 출발점이 되었고, 그 안에서 각자의 색깔로 무대를 물들이며 성장한 TOP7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자기만의 전략과 스토리로 문화 트렌드를 이끄는 차세대 아이콘들로 거듭나고 있다. 수익이 보여주는 건 그들의 성과지만 그 뒤에 숨겨진 노력과 시간, 그리고 무대 위에서 쏟아낸 땀과 감동은 어떤 수치로도 다 담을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질문은 바뀌었다. 누가 가장 많이 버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가 가장 멀리, 그리고 가장 오래 사랑받을 수 있을 것인가? 트로트는 지금 세대와 국경을 넘나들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 중심에 선 당신의 트로트 왕자는 누구인가요? 팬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를 알려주시고 함께 K-트로트의 내일을 응원해요. 다음 무대의 주인공은 어쩌면 여러분의 한 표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